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민입니다. 오늘도 돌아온 소민이의 소소한 행복 공유 시간이 돌아왔는데요. 여러분의 일주일은 또 어떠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. 일단 저의 일주일 동안의 소소한 행복이 뭐였냐면요. 저는 이번 일주일 동안 햇빛을 느낄 수 있는 게 저의 소소한 행복이었어요. 정말 항상 놓치고 가더라고요. 이런 날씨적인 것도 그렇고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들로 그냥 넘어가는데 이번 주는 유난히 그런 햇빛을 받는 게 되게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 햇빛을 받으면 에너지도 더 생기는 것 같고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고 음식을 먹어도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고 뭔가 누구와 함께 있으면 그 행복이 두 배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한테 비타민 D가 되게 중요하대요. 근데 그걸 영양제로 챙겨 먹기보다는 직접 밖에서 활동하면서 받는 게 더 중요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최대한 밖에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서 햇빛을 받는 것도 저의 한 가지의 방법인 것 같아요. 뭔가 회색 날씨일 때 저는 좀 우울하고 몸도 찌뿌둥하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햇빛을 받으면 괜히 에너지가 더 솟아나는 것 같고 내가 지금 엄청난 걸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에너지가 뿜뿜하더라고요. 요새 좀 안 좋은 일들로 인해서 밖에를 못 나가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집 가까운 곳을 산책이라도 하던지 아니면 동네 한 바퀴를 하면서 햇빛을 받는 거 되게 되게 추천해요, 여러분들한테. 저는 어쩔 수 없이 미팅도 많고 사무실도 가야 되고 회사도 가야 되고 해서 야외 활동이 좀 있지만 꼭 마스크를 쓰고 나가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잠깐 걷는 거리이지만 그 거리에도 햇살을 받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게 느껴지더라고요, 이번 주에.
잠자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잠자기 전에. 내가 오늘은 무슨 행복을 느꼈을까? 하고 찬찬히 생각해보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제가 꼽은 거예요. 햇살을 받는 것. 참 정말 정신없이 보내는 하루 중에 딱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면 그때 내가 뭘 했는지 촤르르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. 내가 이런 거에서 웃었고, 내가 이런 거에서 행복함을 느꼈고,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뭔가 속상했고, 이런 게 되게 감정적으로 다가오는 시간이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잠자기 전이나 아니면 차 한 잔을 마실 때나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하루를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의 이번 주 소소한 행복은 햇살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였고요. 여러분들의 일주일도 너무너무 궁금하네요. 여러분들은 이번 일주일에 무슨 소소한 행복을 느끼셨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러면 이번 주도 너무너무 수고했고요. 돌아오는 주도 활기차고 햇살을 받으면서 보낼 수 있는 일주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햇살을 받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 뿜어내면서 활기찬 일주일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여러분, 돌아오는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. 그러면 좋은 꿈 꾸면서 잘 자요. 안녕.